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일 일 죽전 삼 동과 동천동에서 주민들과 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
대형 어, 프로젝트나 난제들은 많이 해결했지만 또 우리 죽전 삼 동의 시민들께서 생활하시면서 겪는 불편은 여전히 많이 어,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그, 그런 불편에 대한 말씀도 듣고 또 저희들이 어, 좀 더 어, 힘을 기울이고 어, 또 어, 예산 투자도 해서 어, 하나 둘씩 좀 해결하고 개선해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
죽전 삼 동 주민들은 행정복지센터 청사 건립사업 조속 추진과 대중교통망 확충 등을 건의했습니다. 이 시장은 사업은 시의 행정 절차만 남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착공 계획이 차질 없도록 잘 챙기겠다고 답했습니다. 또한 마을버스 배차간격 확보를 위해 운전기사 처우를 개선하는 방안 등을 강구해 배차간격을 줄여나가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동천동 간담회에서는 고기교 확장 진행 계획, 고기초 후문 차량 통행 등이 나왔습니다. 이 시장은 고기교 확장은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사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. 또 취임 후 가장 중시하는 것 중 하나가 통학 안전인 만큼 학교별 특성에 맞는 조치를 취해왔다며 고기초 주변에서 공사 차량의 통행이 학부모 및 학교 측 동의 없이 이루어져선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이 시장은 이날 두개동 시민 사십여 명과 대화했으며 지난 오월부터 지역 내 서른여덟 개 읍면동을 찾아 소통 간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